안녕하세요. 신박한티브이 이영주입니다. 오늘은 평양마켓 두 번째 연습을 마치고 이렇게 연습실에 남아서 네, 남은 작업들, 오늘 정리된 작업들을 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두 번째 연습 시간으로 오늘은 이제 스탠딩 리딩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우리 배우들이 얼마나 열정적인지 네, 막 스스로 동선도 생각해오고 막 그래가지고 네, 아주 재미있게 연습을 이렇게 진행을 했는데, 이렇게 두 번째 이제 스탠딩 리딩을 하면서 정리된 내용들이 조금 있거든요.
지금 나의 골프야 싱글 플레이야 뭐로 가는 거지? 뭐 너 도복입니까? 지금 세상에 어떤 시대인데 모른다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뭐 라이센스 뮤지컬이나 뭐 재연, 삼연 그렇게 한 공연이 아니기 때문에 네, 아무래도 좀 수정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탠딩 리딩을 하면서 네, 정리된 내용들 오늘 정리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요. 사실 뭐 새롭게 추가되는 씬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새롭게 이제 구성이 돼야 되는 장면들도 있고, 대사가 추가되는 그런 장면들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 장면도 네, 조금 더 매끄럽게 이어지기 위해서는 수정이 필요한 것 같고, 그래서 어, 사실상 오늘도 밤생각이다.
내가 웬만하면 남일이 아닌 그래도 이건 좀 아니지. 너무 열받잖아.
<laughs> 네, 그래서 네, 오늘도 이렇게 네, 거의 뭐 밤을 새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뭐 또 머리를 굴린다고 해서 또 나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또 앞뒤 살펴가면서 네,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네, 오늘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어, 이 창작 과정이 사실 고통스럽기도 하지만 어, 어떻게 보면 재밌기도 한 것 같아요. 또 특히 이제 배우들이랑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어, 장면들을 수정하고 대사들을 수정하고 이렇게 같이 호흡을 맞춰서 나간다는 게 네, 재밌기도 하고 힘들기도 한데 요즘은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네, 그 힘든 만큼 더 이렇게 성장을 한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또 우리 배우들이 또 이렇게 새롭게 이제 캐스팅된 배우들도 그렇고 이렇게 적응을 잘 해주셔가지고 네, 너무 감사하고 네, 이렇게 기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게 한번 중단됐다가 이제 다시 시작하다 보니까 사실은 이게 분위기적으로 굉장히 힘들 수가 있거든요, 사실은. 왜냐하면 이 기존에 남아있는 배우들은 또 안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상처를 받았을 수도 있고, 또, 또 새로운 친구들은 또 새로 캐스팅된 배우들은 기존에 있는 배우들과 또 적응을 해야 되고, 이미 친해져 있는 배우들, 그리고 이미 친해져 있는 스태프들과 다시 그 어, 사이에 들어와서 함께 다시 친해져야 되는 그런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분위기가 어떻게 보면 좀 다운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또 너무나 감사하게도 또 좋은 배우들을 또 보내주시고 또 남아있는 배우들도 또 워낙에 또 좋은 배우분들이셔가지고 잘 이렇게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 열정적으로 주고받는 그런 피드백이 있는 게 어, 너무 재미있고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또 그, 그날 그래도 또 피드백이 또 그리고 오늘 정리된 내용들이 어, 그래도 조금은 깔끔하게 정리가 된 편이어가지고 네, 잘하면 밤을 안 샐 수도 있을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오늘 스탠딩 리딩을 하면서 정리된 내용들을 가지고 네, 오늘 일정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도 이렇게 틈틈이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이렇게 저도 생각도 정리하고 오늘 하루도 정리하고 네, 그렇게 하려고 지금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네, 두 번째 연습 시간 함께 배우들과 함께 스탠딩 리딩을 했는데 네, 그래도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아서 기분 좋고요. 저는 또 내일 연습이 있기 때문에 또 내일도 회사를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빨리 네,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평양마켓 기대해주세요. 화이팅! 안녕! <laughs>